목사님 나오셔서 좀 마지막 송년 예배니까 좀 많이 좀 격려 좀 해주시고 축도를 하시죠.
열심히 도와주시면 됩니다. 저기 여기서 뭐 설교도 여러 번 하고 그런데 뭐 할 말 있겠어요. 저기 우리 <laughs> 한장석 목사님이 애쓰시는데 보조 맞춰주시면 돼요. 다른 거 없어. 기도하십시다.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충만 인도 교통하심 세기총 특별히 한장석 목사님 그 외에 임원 이사진들 여러분들 일거수일투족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.
아멘. 할렐루야.